십삼월의 월급이라는 말이 화면을 가로지르는 순간 사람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갈린다. 누군가는 기대하고 누군가는 이미 체념한다. 연말정산은 늘 보너스처럼 포장되지만 정작 그 정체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훅은 여기서 시작된다. 세금을 돌려받는 날이 아니라 이미 냈던 세금을 다시 계산하는 날이라는 사실. 이 인식의 전환만으로도 이야기의 결이 달라진다. 연말정산의 출발점은 신용카드 공제다. 연봉의 이십 퍼센트를 넘겨 써야 한다는 조건. 그 문턱을 넘기 위해 불필요한 소비가 늘어나는 장면이 스쳐 지나간다. 카드 혜택을 노리다 소비가 커지고 교육비와 의료비가 뒤따르지만 정작 환급액은 생각보다 작다. 대부분이 세액 공제이기 때문이다. 기대는 크고 결과는 작다. 이 간극이 매년 같은 질문을 반복하게 만든다. 왜 이렇게 복잡한가? 여기서 핵심 개념이 등장한다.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다. 소득공제는 소득에서 바로 빼준다. 세액공제는 계산된 세금에서 깎아준다. 말은 비슷하지만 효과는 다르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연말정산은 매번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된다. 화면의 리듬은 빨라졌다가 잠시 멈춘다. 지금까지 믿어온 연말정산 상식이 흔들리는 지점이다. 소득공제의 힘은 연봉에 따라 극적으로 달라진다. 같은 일천만 원 공제를 받아도 세율이 높은 사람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연봉 오억이라면 일천만 원 공제가 세금으로는 오백만 원 절감과 같다. 반대로 연봉이 낮은 사람, 예를 들어 삼천만 원이면 육 퍼센트 세율로 고작 육십만 원이다. 동일한 공제 금액이 어떻게 계급화되는지 숫자보다 체감이 강하게 다가온다. 현장의 장면은 미묘하다. 사무실에서 연말정산 서류를 펼친 직원들, 화면 너머에서는 계산기가 부지런히 돌아간다. 누구는 환급 소식에 웃고 누구는 한숨을 내쉰다. 이 차이가 바로 소득공제의 사회적 효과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시작된다. 소득공제가 부자에게 유리한 제도인지 서민에게 불리한 불평등 장치인지. 현실에서는 누구도 명확히 답하지 못한다. 숨은 디테일은 신용카드 사용과 연관된다. 공제를 받으려다 소비가 늘어나고 또 다른 지출 항목이 연쇄적으로 생긴다. 교육비, 의료비, 보험료까지 겹친다. 결국 환급액은 기대보다 작다.
이 디테일을 보면 연말정산은 단순한 절세가 아니라 전략적 소비와 시점 선택의 게임임을 이해할 수 있다. 정부가 정한 제도의 장단점이 현실에서 삶과 섞이는 순간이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국민연금 추후 납부는 또 다른 숨은 강력 카드다. 과거 미납분을 한 번에 내거나 분할 납부할 수 있는 이 제도를 활용하면 전액 소득공제가 가능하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올해 연봉 오천만 원인데 국민연금 미납분 오천만 원을 추납했다. 이 금액 전액이 소득에서 공제되므로 올해 세금은 사실상 영 원이 된다. 단순한 숫자지만 그 효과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긴장감으로 다가온다. 숨은 디테일은 타이밍이다. 소득이 없는 해에는 공제가 흡수되지 않는다. 즉, 올해 소득이 적다면 아무리 국민연금 추납을 해도 효과가 제한적이다. 대신 내년에 소득이 생길 경우 그 해에 납부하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한 절세 효과를 낼 수 있다. 이 전략적 선택은 한 사람의 재정 계획을 좌우한다. 가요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금융정책과 개인 전략의 교차점에서 발생한다. 연말정산을 단순히 환급 이벤트로 보는가, 아니면 소득구조와 연금 계획을 최적화하는 기회로 보는가. 국민연금 추납은 단순한 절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숫자가 화면에 찍히는 순간 삶과 계획의 긴장감이 시청자에게 전달된다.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국가가 유도하는 노후 준비의 도구다. 아이알피나 연금저축 계좌에 연간 최대 육백촐 구백만 원을 납입하면 세액공제율에 따라 백십촐 백오십만 원까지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다. 연봉이 낮을수록 공제율이 높아지고 환급금도 최대화된다. 숫자는 단순하지만 실제로는 장기적인 재정 설계와 연결된다. 숨은 디테일은 세금의 이연 효과다. 오십오 세 이후 연금으로 분할 수령할 때 낮은 세율로 과세되기 때문에 투자 수익과 납입금 모두에서 절세가 가능하다. 일반 계좌에서 발생하면 이십이 퍼센트 과세되는 수익이 연금 계좌에서는 삼 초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진다. 이 구조는 단순한 환급보다 훨씬 큰 혜택을 제공한다. 공개적 논쟁 포인트는 여기서 생긴다. 연금 계좌의 세액공제가 진짜로 저소득층에게 유리한가, 아니면 장기적 재정 능력이 있는 중산층 이상에게만 유리한가.
현실에서는 계좌 설계와 납입 전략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 시청자는 이를 통해 단순한 연말정산이 아니라 장기적인 금융전략의 일부임을 이해하게 된다. 원천징수와 연말정산의 실체는 생활 속 긴장감으로 표현된다. 매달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내는 원천징수는 한 해 동안 내야 할 세금을 나눠 분할 납부하는 장치다. 삼백만 원 세금이 연간 필요하면 매달 오십만 원씩 공제되어 십이월이 되어도 갑작스러운 부담이 줄어든다. 그러나 십이월에 한 번에 계산하는 연말정산은 이미 낸 금액과 실제 세금을 맞추는 순간이다. 이 과정에서 돌려받는 금액과 토해내는 금액이 발생하며 사람들의 심리가 극적으로 흔들린다. 숨은 디테일은 현금 흐름의 전략적 관리다. 원천징수를 적게 받으면 남는 돈을 투자하거나 저축해 불릴 수 있다. 낼 것은 늦게, 받을 것은 미리. 이 단순한 원칙 하나가 재정적 안정감을 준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발생한다. 국가는 원천징수율을 결정하고 국민은 그 방식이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판단한다. 연말정산은 단순한 절세 이벤트가 아니라 재정관리와 소비 패턴, 그리고 장기 계획의 결합이다. 적절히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며 장기적 저축과 투자 전략까지 연결된다. 화면 속 숫자와 실제 손에 잡히는 돈 사이의 간극이 현실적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장면이다. 신용카드 사용 공제의 역설은 생활 속 장면으로 더욱 실감난다. 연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해야 공제 혜택이 발생하는 구조는 공제를 받기 위해 불필요한 소비를 늘리는 아이러니를 만들어낸다. 교육비, 의료비, 학원비 등 필수 지출과 섞이면서 실제 돌려받는 금액은 예상보다 작다. 이 장면은 가계부를 펼친 순간 소비와 절세 사이의 긴장을 시청자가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게 만든다. 폰 숨은 디테일은 공제 계산의 차이점이다. 소득이 높은 사람일수록 세율이 높아 소득공제의 절세 효과가 크고 세액공제는 모든 소득계층에 동일하게 적용된다. 따라서 같은 금액을 공제받아도 혜택의 체감은 달라진다. 세율 구간의 차이가 결정적이다. 공개적 논쟁은 소득공제가 부자에게 유리하고 세액공제가 서민에게 유리하다는 점에서 발생한다. 제도의 취지와 실제 효과 사이의 괴리는 국민들이 세금 제도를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하도록 만든다. 이 과정에서 연말정산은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금융계획과 소비 패턴을 조율하는 중요한 도구가 된다. 연말정산의 핵심은 타이밍이다. 국민연금 추후 납부를 통해 미납분을 한 번에 내거나 분할해 납부하면 전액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연봉 오천만 원인 사람이 올해 국민연금 미납부 오천만 원을 추납하면 올해 세금은 사실상 영 원이 된다. 숫자는 단순하지만 실제 재정적 긴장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면으로 다가온다. 숨은 디테일은 소득이 없는 해에는 공제 효과가 제한적이라는 점이다. 올해 소득이 적다면 아무리 국민연금 추납을 해도 혜택은 크지 않다. 대신 내년에 소득이 생길 경우 그 해에 납부하는 것이 절세 효과를 극대화한다. 이 전략적 선택은 한 사람의 재정 설계를 좌우한다. 논쟁은 여기서 발생한다. 연말정산을 단순히 환급 이벤트로 볼 것인가? 아니면 소득구조와 연금 계획을 최적화하는 기회로 볼 것인가? 국민연금 추납과 세액공제 제도는 단순한 절세를 넘어 장기적인 재정 전략의 일부임을 시청자가 이해하도록 만든다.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국가가 유도하는 노후 준비 장치다. 아이알피나 연금저축계좌에 연간 최대 육백조 구백만 원을 납입하면 연봉 구간에 따라 백십조 백오십만 원까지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다. 낮은 연봉 구간에서는 공제율이 높아 환급금도 최대화된다. 단순한 숫자지만 이는 장기적인 재정 설계와 연결되어 실질적 힘을 발휘한다. 사이콜로지스트, 세금의 이연 효과다. 오십오 세 이후 연금으로 나눠받을 때 낮은 세율로 과세되므로 투자 수익과 납입금 모두에서 절세 효과가 발생한다. 일반 계좌에서라면 이십이 퍼센트 과세되는 수익도 연금 계좌에서는 삼 초 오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든다. 단순한 환급보다 훨씬 큰 재정적 혜택이 현실화된다. 공개쟁은 누구에게 유리한가에 집중된다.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저소득층에게도 효과적일까? 아니면 장기적 재정 능력이 있는 중산층 이상에게만 유리할까? 현실에서는 계좌 설계와 납입 전략에 따라 달라지며 시청자는 단순한 연말정산이 아닌 장기 재무 전략의 일부임을 이해하게 된다. 원천 징수와 연말정산의 최종 장면은 현실의 긴장감으로 채워진다. 매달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가는 원천징수는 한 해 동안 내야 할 세금을 나누어 부담시키는 장치다. 삼백만 원 세금이 연간 필요하다면 매달 오십만 원씩 공제되어 십이월이 되어도 갑작스러운 부담이 줄어든다. 그러나 십이월 연말정산에서 실제 세금과 이미 낸 금액을 맞추는 순간 돌려받는 금액과 토해내는 금액이 발생하며 사람들의 심리가 요동친다. 숨은 디테일은 현금 흐름의 전략적 관리다. 원천징수를 적게 받으면 남는 돈을 투자하거나 저축해 불릴 수 있다. 낼 것은 늦게, 받을 것은 일찍. 이 단순한 원칙 하나가 재정적 안정감을 제공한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발생한다. 국가는 원천징수율을 결정하고 국민은 그 방식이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판단한다. 연말정산은 단순한 절세 이벤트가 아니라 재정관리와 소비 패턴, 장기 계획을 결합한 전략이다. 적절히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고 장기 저축과 투자 전략까지 연결된다. 화면 속 숫자와 실제 손에 잡히는 돈 사이의 간극이 현실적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장면으로 시청자에게 전달된다.